다 함께 기도문을 읽으며 삼 학년을 위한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삼 학년을 위해 두 손 모아 기도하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수능을 준비하는 삼 학년들에게 주님의 평안을 허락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내 모습 이대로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앞길을 계획하지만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다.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 아멘. 우리는 살면서 예측할 수 없는 일들을 마주하곤 합니다. 때로는 내가 아무리 잘 준비해도 생각보다 좋은 결과를 내지 못하기도 하고, 때로는 준비가 조금 미흡했지만 생각보다 좋은 결과를 내기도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환경과 능력을 초월하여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의 계획보다 크신 하나님께 우리 인생의 도움을 구하며 기도합시다. 나에게 가장 두려운 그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합시다. 내 인생을 이끄시고 다스리시는 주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기며 기도합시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 학년 삼 반 김주원입니다. 이 자리에서 신앙을 간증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시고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초등학생 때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 부끄럽지만 과거에 저는 습관처럼 형식적으로 교회에 참석하기도 했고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삶으로 실천하지 못하고 세상의 유혹에 쉽게 흔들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제가 교회로부터 멀어지려 할 때마다 삶의 곳곳에서 주님의 흔적을 느끼게 하시며 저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만난 소중한 인연과 기도와 찬양으로 눈물 흘리며 보낸 밤들이 지금의 저를 지탱하고 있음을 강하게 느낍니다.
얼마 전 제가 초등학생일 때 적었던 기도 노트를 발견했습니다. 매일 온전히 제 의지로 한자 한자 적어내린 기도를 천천히 읽어보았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읽은 뒤에 깨달았습니다. 주님께서는 열한 살 아이의 기도에 빠짐없이 응답해 주셨음을요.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시간들에 주님이 함께 하셨고 그렇기에 부족함 없이 무탈하게 지내올 수 있었던 것임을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오랜만에 펼쳐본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의 기도 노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치거나 마음이 복잡한 순간에 혹은 원하는 것이 생겼을 때 하소연하듯 두서없이 쓴 기도에도 전부 응답해 주셨음을 뒤늦게 깨닫고 저는 감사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정말로 주님은 제가 구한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저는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면 하나님께서 적절한 때에 필요한 것을 주신다는 사실을 몸으로 느꼈습니다. 여러분도 이 사실을 잊지 않고 늘 감사와 기도로 깨어있어 삶의 곳곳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등학교 삼 년 지치고 혼란스러운 시기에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잃지 않을 수 있었음에 감사하게 됩니다. 수험 생활의 끝을 향해 가고 있는 요즘 저는 주님 안에서 만들어갈 새로운 미래를 꿈꾸고 있습니다. 삶의 모든 순간들이 하나님의 크신 계획 속에 있음을 알고 끊임없이 감사하고 간구하며 앞으로도 담대하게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함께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찬양하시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지금 이 시간 수능을 준비하는 삼 학년들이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두려운 마음보다 담대한 마음을 허락해 주시도록 기도합시다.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합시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열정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화 동산에서 삼 년을 함께한 우리 삼 학년 학생들이 중요한 시험을 앞두고 있습니다. 학교생활에 성실하게 참여하고 최선을 다해 공부한 내용을 확인하는 중요한 자리에 하나님에게 간절하게 기도를 드립니다. 나약하고 힘들고 어려웠던 지난 날들의 기억을 잊고 이제 차분한 마음과 집중력 있는 태도로 시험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는 빌립보서의 말씀처럼 저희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옵기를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 또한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는 잠언의 말씀처럼 말씀을 굳게 믿습니다. 저희 이화의 삼 학년 학생들 모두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 저희를 이끌어주시는 자 하나님 아버지임을 굳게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노력과 헌신을 평가받는 대학 수학능력 시험 너무나 긴장이 되고 두렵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는 이사야의 말씀처럼 항상 저희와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시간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와 항상 함께하며 이끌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